네, 안녕하십니까. 최종원입니다. 네, 월간 그로스파이낸스 십일월호 어, 여섯 번째 시간 자금계획 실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재무계획 수립하는 거를 실행을 해봤었는데요. 네, 거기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자금 계획을 왜 세워야 되고 어떻게 세우는지 좀 실무적인 관점에서 간단하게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보통 재무를 안 하시는 분들도 이 cash is king 이런 얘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그래서 뭐 현금 위주의 손익 관리, 뭐 이런 것들이 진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어, 뭐 그거와 이제 결을 같지만, 뭐 차차 하더라도 캐시가 중요한 건 맞습니다. 네. 어, 왜냐면 예를 들면 우리 회사가 원래 은행에서 차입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신용한도를 은행에서 못 빌려준다 이러면 이제 돈이 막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열심히 이제 그 매출을 잘 해놨는데 저희의 아주 큰 대형 고객사가 갑자기 지급을 거부한다, 혹은 뭐 망했다, 뭐 이런다면 우리는 정작 사업 잘해놓고 돈도 못 받고, 네, 이러면 저희한테도 이제 리스크가 전가될 수도 있겠죠. 어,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그 현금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이제 이거를 버틸 수가 있는가, 그래서 버틸 수 있는 이제 체력이 있는가, 자금이 있는가, 뭐 이런 관점에서도 이제 캐시가 되게 중요하겠고, 어, 그다음에 이제 단기 부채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조그만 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런 그 재무적 위기 중에서 이제 현금 흐름이 막히는 거에 대해서는 운영 전반의 전략을 재고해야 되는 위기가 생기게 됩니다. 즉, 현금이 없으면 영업활동 자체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현금 관리는 대규모 조정 프로그램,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아주 뭐 형편없는 가격으로 조달을 해온다든지, 그 높은 금리로 조달을 해온다든지, 아니면 우리 자산에 그나마 없는 자산 중 일부를 팔아서라도 현금을 마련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뭐 진짜 생각하기도 싫지만 뭐 인건비를 못 나가게 만들고 뭐 사업을 운영해야 된다든지, 막 이런 이제 그 재무적으로 리스크가 되는 것들은 대부분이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제 발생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유동성 관리를 잘 관리하는 능력은 사실 기업을 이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데 아주 필수적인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현금 흐름 관리가 왜 문제가 생기느냐? 일단 우리가 영업적으로 잘 벌더라도, 물론 영업적으로 안 좋으면 더 안 좋아지겠지만, 영업적으로 잘 벌더라도 발생주의 회계 원칙에 따라서 손익은 미리 찍히는데 수금이나 이런 것들이 뒤에 오면서 현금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 뭐 예를 들면 이제 매입증 재고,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재고를 사놔야 그 다음에 이제 뭔가 물건을 팔 수가 있는데 이 재고를 쟁여놓는 돈 이런 것들은 자금이 묶이게 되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공장을 한다 그러면 이제 자산, 대규모 자산 투자가 들어갑니다. 근데 이거는 피엘상에서는 감가상각으로 조금 조금 조금씩 인식하는 게 회계 기준이에요. 근데 실제로 돈은 먼저 나갔죠. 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자금이 묶이는 현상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즉 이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줄 돈을 못 받거나 아니면 줘야 될 돈을 미리 줬거나 이랬을 때 묶이는 자금이 많아지면 이런 현금 흐름이 더 이게 위험해질 수 있다, 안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ash is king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좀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손익계산서가 안 중요하다는 건 아닙니다. 네, 손익계산서는 외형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으로 따지면 기초 신체적인 능력입니다. 운동 능력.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건강한가라고 하는 거는 손익계산서를 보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씨에프는 실속이고요. 그 다음에 사람 몸으로 비유하면 혈액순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건장하고 네, 힘이 세더라도 혈액이 돌지 않으면 네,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는 역할, 네, 운영을 하는 역할은 현금 흐름이 담당한다. 그래서 손익관리와 현금 흐름을 이제 잘 같이 관리할 수 있는 게 재무관리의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보면 이 중에서 어, 운전자본 관리라고 하는 영역을 특히 강조를 하게 됩니다. 운전자본 관리는 이제 유동성이라고 얘기하는 표현인데 기업이 단기적으로 뭔가 부채나 차입을 갚을 수 있는 능력, 네, 저희가 채권을 만들었을 때 그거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을 측정합니다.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동자산, 뭐 현금, 현금성 자산, 그다음에 재고, 뭐 선급비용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즉각적으로 현금을 조달이 가능한 자산들을 가지고 어, 외상매입금, 미지급부채, 미지급 배당금, 그러니까 즉 가까운 시일 내에 지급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금액들을 이제 얼마나 커버할 수 있을 것이냐, 네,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더 많은 것이냐를 이제 체크해 보는 게 운전자본관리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운전자본 중에 제일 좋은 건 당연히 현금이겠죠. 네, 무슨 일이 일어나도 우리가 현금 유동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회사 운영을 위해서 그런 것들이 문제 생길 일은 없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돈이 묶이는 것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어, 우리가 재고를 빨리 사고 나중에 판다 이러면 돈이 묶이는 기간이 길어지겠죠. 그래서 이 재고 자산을 공급 시간을 좀 짧게 만들어서 운전자본을 좀 효율적으로 가져가는 거, 아니면 채무자들한테 돈을 좀 빨리 받는 거, 네, 아니면 단기 부채 같은 것들을 원활하게 납입시켜서 현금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만드는 거, 뭐 여러 가지 방법들로 이러한 단기 자산들을 충분히 확보를 해서 네, 단기 채무들을 갚아나가는 거, 이런 관점이 운전자본 관리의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무적으로도 운전자본이 좀, 어, 이제 생기게 돼요. 그래서 이제 세무상으로 이런 운전자본들 같은 경우의 수준은 이제 공- 공제 항목이 아니라서, 네, 세무는 어쨌든 손익계산서에 따라간다. 네, 이런 원칙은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뭐 계산서 처리된 비용 취소나 뭐 이런 익년도에 세무 조정한 거 이런 것들은 어, 이제 세무적으로 다 이제 운전자본을 좀 흔드는 네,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연 세금도 생기게 되고 뭐 미리 내는 세금도 생기게 되고 뭐 이런 관점들도 있기 때문에 세무 관점에서도 약간의 운전자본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래서 여기도 미지급 법인세 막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면 네, 얘네들은 그 유동부채가 많이 이제 늘어나는 네, 효과를 가져온다. 뭐 이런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각할 게 좀 생각보다 많다. 네, 이런 관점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운전자본 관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어, 일단 운전자본 비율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유동자산 대비 유동부채 비율을 얼만큼 가져가야 안전한 것이냐라고 했을 때 일단 정답은 일이에요. 일. 네, 일입니다. 어, 즉 우리가 아까 보셨던 이런 유동부채 수준만큼 유동자산을 원활하게 가져올 수 있으면 네, 일단은 운전자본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근데 더 충분히 갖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네, 당연히 좋은데 너무 크게 뭐 예를 들면 두 배나 세 배 이렇게 갖고 있다고 한다면 일단 그 돈도 우리가 어디선가는 조달한 금액이죠. 그래서 최소한 금리라도 내고 있고 투자자들한테 조달한 금액이기 때문에 투자자들한테도 사실은 자본 비용을 내고 있는 돈입니다. 그래서 아까울 수 있고요. 첫 번째는 네, 효율성이 좀 떨어질 수 있고 두 번째는 현금이 너무 많은 회사는 오히려 이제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아, 얘는 투자할 데가 없나? 뭐 이런 관점들을 좀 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 투자하지 못하는 그냥 여유자분들이 너무 많네. 뭐 이런 것들은 아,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는 게 좀 떨어지는구나 이런 느낌을 줄 수도 있다는 거. 네, 이런 관점에서도 운전자본 적정 비율은 일에서 일 점 이, 네, 많아도 일 점 오 정도, 네, 이 정도 안에서 네, 결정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보다 적으면 좀 불안해지겠죠. 네, 저희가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건 맞지만 어, 부채를 뭔가 조달하지 않고 못 갚는다. 네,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일은 넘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너무 많은 유동성은 오히려 부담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운전자본 지표에서 유통업이나 제조업들 같은 경우는 이 현금 전환주기 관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cash conversion cycle이라고 해서 아예 이제 요 영역이 따로 이제 강의가 있는 정도 수준으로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 크게 보면 전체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물건을 사- 사서 어, 뭐 재, 이제 재고로 가지고 있다가 판매를 하던 아니면 제조를 해서 제조품으로 가지고 있다가 고객한테 판매를 하던 이런 사이클이 생기게 됩니다. 자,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원재료를 사서 네, 그 사는 시점부터 일단 저희도 주문을 하고 받을 때까지는 돈을 안 주는 기간이 있겠죠. 그래서 일정 기간, 요 이제 디피오라고 하는 기간에는 저희가 재고 주문해서 받는 기간인데 아직은 캐시가 나가지 않았습니다. 캐시 아웃은 저희가 결제하는 시점부터 나가죠. 그래서 네, 일단 요 시점, 네, 매입 채무 회전, 네, 요 기간이 있고 두 번째는 그래서 캐시 아웃이 시작되면 저 어, 우리 회사의 캐시를 잡아먹는 시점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어, shorten cash conversion cycle. 그래서 즉 우리 캐시를 잡아먹는 시점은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죠. 캐시 아웃부터.
그 다음에 우리가 열심히 판매를 하고 활동을 해서 고객이 드디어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고객이 주문한다고 캐시가 들어오진 않아요. 네, 그 고객이 주문하면 어, 일단 여기서도 고객한테 배송도 하고 고객도 확인을 하고 계산서 끊고 뭐하고 하다 보면 어, 매출 채권을 대금 수령하는 기간은 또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디아이오와 디에스오, 네, 요 우리가 뭔가 물건을 갖고 있으면서 고객 주문을 받을 때까지, 그 다음에 고객이 주문한 다음에 돈을 받을 때까지 이 기간이 실질적으로 캐시가 묶이는 기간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찌됐든 캐시가 묶이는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유동성의 소요는 떨어지게 되겠죠. 네, 현금을 많이 보유하지 않아도 어, 이제 캐시가 빨리빨리 돌게 만들면 저희가 현금을 크게 보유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일단은 자, 요 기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어, 뭔가 발주처한테 돈을 준, 줬을 때부터 우리한, 우리의 고객한테 돈을 받았을 기간까지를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최대한 늦게 줘야 되고 최대한 빨리 받으시는 전략을 취하는 게 네, 회사 입장에서는 아주 이기적이지만 네, 요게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어, 조금 어, 이게 그 가격을 좀 더 주더라도 아, 우리 원래 이번 달 결제인데 다음 달 결제로 해주겠다. 뭐 이렇게 해서 이거 주는 기간을 늘리거나 아니면 어, 현금이 아주 부족하실 때는 팩토링 같은 대출을 받아서 고객이 주문하고 계산서가 끊겼는데 어, 이제 한참 후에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를 이제 대출로 전환해서 빨리 캐시를 받는다든지 뭐 이런 전략들도 다 이 캐시 때문에 쓰는 전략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풍부한 캐시가 없을 때 이제 이런 식의 전략들을 또 고민해야 되는 머리 아픈 수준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의 현금이 우리가 필요하고 네, 우리가 원활하게 이 그 사업을 하기 위해서 현금이 어느 정도 수준이 유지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항상 재무 담당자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는 어 이제 사스 형태, 뭐 그다음에 프로젝트 베이스로 뭔가 계약하시고 그거를 회수하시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프로젝트를 했다. 뭐 일억짜리 프로젝트를 수주해서 열심히 하고 있다. 근데 일 년이 걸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일 년 내내 쫙 하면서 아, 우리 일 년 후에는 일억을 받을 수 있겠지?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년 후에 딱 해서 저희가 마무리한 다음에 돈을 받으면 좋은데 보통은 조금 더 delay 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네, 조금이면 다행인데 막 두 달, 세 달 간다. 막 이러면 저희가 만약에 일 년 후에 일억을 받기로 네, 계획을 해놓, 현금 계획을 해놨다면 이 두세 달 부분만큼의 일억은 쇼티지가 납니다. 네, 그래서 미회수된 리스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기간도 문제고 또 하나는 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만큼 못 준대요. 네, 뭔가 니네가 서비스한 게 불만족해, 반만 줄게. 막 이런 경우도 어, 아주 적지만 생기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미회수 리스크는 어, 못 받을 리스크, 그 다음에 아주 더 그거보다 늦게 받을 리스크 둘 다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미회수 부분들을 생각을 안 하면 저희가 너무 낙관적으로 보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어, 또 이제 이거를 지금 제가 스타트업 이 강의에서 하는 이유는 요새 사스형 계약들 같은 경우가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아, 우리가 백만 원씩 한 달에 백만 원씩 삼 개월, 아, 삼 년 동안 하기로 했다라고 한다면 아, 우리 백만 원씩 이제 삼천육백만 원을 월별 받는 거구나. 뭐 이런 식의 계획을 세우시겠죠. 그래서 손익 계획이나 자금 계획이나 둘 다 그렇게 반영을 해놓는데 실제로는 하다 보면 아, 우리 인원수가 줄었어요. 아니면 한 십오 개월쯤 됐는데 그만할래요. 막 이런 이제 고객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안 잡아놓으면 자금 계획하시는 거에 있어서 어, 룸이 너무 없으면은 이제 그때 가서 이제 현금적으로 좀 곤란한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어, 비교적 수금이 좀 빠른, 뭐 예를 들면 요새는 피지사들을 대부분 끼고 있기 때문에 비투씨 기업들 같은 경우는 카드 매출이나 이런 커머스 매출 같은 게 빨리빨리 들어오는 편이라서 오히려 수금 이슈는 별로 없는데 비투비를 하는 회사들, 네, 그 다음에 구독형으로 좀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회사들, 이런 경우는 그런 수금 관리를 할 때 꼭 이런 식으로 좀 스케줄에 대해서 관리를 해야 되고 스케줄보다 더 늦게 받거나 아니면 조금 받거나 하는 리스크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평균적으로 우리가 받는 금액과 어, 우리가 생각하는 맥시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의 갭을 네, 데이터적으로 좀 관리를 해서 아, 이 정도는 대손의 개념으로 네, 대손의 개념으로 조금 못 받을 수도 있구나라는 룸을 설정을 좀 해놓으셔야 문제없이 자금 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무적으로 자금 계획을 어떻게 수립하는지는 엑셀 파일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달, 지지난달에 사실 재무계획은 좀 세웠습니다. 그래서 재무계획을 토대로 자금계획이 수립이 된다. 네, 이거는 일단 인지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자금계획을 그냥 세우시면 재무계획 없이 손익계획이 없이 세우시면 네, 이 숫자는 그냥 막 헛도는 숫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익계획이 영업현금 흐름 쪽은 특히 전제가 돼야 된다. 요건 제가 좀 특별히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손익계획이 있는 하에서 자, 우리가 내년에 어, 일월부터 네, 올해 말에 한 팔억 정도의 네, 팔백이십만 원이네요. 팔백이십만 원 정도의 돈이 있었는데 내년도에 우리의 사업 계획으로 봤을 때 어, 일단 매출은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가 찍히고 네, 그 저희가 재무 계획 했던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매출이 이렇게 들어가고 어, 이 우리가 원가를 이 정도 쓸 거다 이런 계획들은 이미 재무 계획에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조정해야 될 거는 네, 일단은 저희가 재무 계획 자체를 분기로 세웠기 때문에 일단 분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분기로 보면 자, 먼저 어, 매출의 경우 만약에 분기 내에서 게- 세웠던 계획대로 그냥 수금이 된다면 그냥 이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 돈이 뒤로 가야 된다라고 한다면 네, 이 뭐 천오백만 원은 사실 여기 있어야 돼요. 이큐에 가 있어야 되고 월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월에 발생했던 매출이 어, 삼월에 받는다라고 하면 이월 발생 매출분은 삼월에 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매출에서 좀 움직이는 상황이 될 거고 또 하나 매출 채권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뭐 이 중에서 일부는 아, 이거 나중에 줄게요. 한 번에 줄게요. 이런 고객들이 꼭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출 채권에 대해서 어, 매출 채권을 이제 발생을 하면 마이너스 현금으로 찍어야 되는 거고, 네, 마이너스 뭐 삼백만 원이 발생했다. 그러면 마이너스 현금을 찍혀야 되는 거고, 어, 이렇게 만약에 플러스 현금 흐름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얘는 매출 채권을 그저 그 전에 쌓았던 매출 채권을 이때 받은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어쨌든 실질적인 현금 흐름이 왔다 갔다 하는 시점으로 조정을 좀 최대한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최대한 그 현금 흐름을 맞춰야 되는 거는 당연히 재고자산 매입이죠. 자, 여기 우리 이 회사 붕어빵 컴퍼니에서 원재료는 어, 그때그때 살 수가 없을 겁니다. 네, 대부분 좀 미리 사서 어느 정도는 좀 쟁여놔야 되겠죠. 그래서 이 재고자산 매입을 먼저 해놔야 예, 나중에 가서 이거를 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천만 원어치를 미리 사놓고 어, 그 다음에는 조금씩만 사면 돼. 뭐, 네. 이런 식의 구조가 제일 많다는 거죠. 자, 그러면 현금 흐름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관점에서 네, 이 먼저 뭔- 뭔가를 많이 사야 된다면 아, 이게 안 좋아질 수도 있구나 이런 것들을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보통 직접 비용이라든지 고정 비용 같은 어, 매달 나가는 비용들 이런 것들은 거의 루틴하게 나가기 때문에 얘네들은 보통 delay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생각해 줘야 될 거는 매출의 delay 부분, 그 다음에 매입하는 것들에 대한 먼저 줘야 되는 부분, 네, 이런 것들이 영업적 현금 흐름에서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제 주 영업 행위들은 요 영업 현금 흐름에서 보통 관리를 하게 되고요. 그 외에 자, 이렇게 세워놨더니 영업현금으로 쭉 세워놨고 뭐 이자 비용까지 찍어놨더니 어, 이렇게 뭐 조금 더 보겠습니다. 만약에 네, 이렇게 돈이 필요해서 어, 여기 이제 쇼티지가 나기 시작하네. 네. 삼 큐부터는 마이너스가 잠깐 찍히네. 근데 사 큐에는 돈이 많이 들어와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된 거죠. 네, 그러면 저희가 아, 이 일억 백이십만 원 같은 경우는 단기 대출로 해결을 해야 되겠구나. 이런 관점을 해서 차입을 여기다 넣어놓으면 이 마이너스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즉, 이 자금 수지의 방향성은 어, 우리가 영업 현금으로 쭉 세워놨을 때, 뭐 예를 들면 이, 지금 시점에서 내년도 네, 영업 현금을 쭉 세웠다라고 했을 때, 어, 부족하네라고 한다면 차입이든 아니면 어, 이거를 이제 조달을 투자 현금으로 어, 저희가 지분 매각을 해서 네, 이렇게 조달을 하든 네, 돈을 떼어놔야 이게 마이너스가 없어진다는 거죠. 네, 그래서 항상 월 잔고, 이제 쿼터 잔고 같은 경우가 계획상으로 마이너스가 있으면 요거는 자금 조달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조달을 하고 어, 뭐 예를 들면 여기서 오백만 원 빌렸다가 음, 괜찮아지면 갚지 뭐. 네, 이런 식으로 계획을 하시면 네, 다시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조로 네, 이렇게 수립을 하시는 게 재무관리의 기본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분기로 했는데 월로 하면 안 됩니까? 네, 월로 한 게 원칙이고요. 제가 어, 재무계획을 분기로 세웠기 때문에 분기 예시를 드린 거고 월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특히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어, 자금 수지에서 네, 일단 자금 수지에서 어, 요 그 단기 네, 삼 개월 동안의 자금 수지 같은 경우는 네, 필수적으로 월별로 수립하셔야 됩니다. 네, 요건 좀 강조를 드립니다. 네, 왜냐면 삼 개월이라는 숫자는 뭐냐면 저희가 만약에 자금이 부족하다. 뭐 이때 만약에 마이너스가 났다. 네, 여기서 뭐 큰 게 들어와서 마이너스가 났다. 네, 이렇게 한다면 어, 이 개월만 돼도 저희가 빡빡해요. 네, 그래서 삼 개월 정도는 돼야 저희가 정상적인 수준으로 금융기관 태핑하고 뭐 신보를 알아보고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돈을 빌렸을 때 충분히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삼 개월의 자금 시세는 월별로 상당히 이제 세분화돼서 네, 꼭 맞을 수 있는 숫자로 추정을 하셔라라고 반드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삼 개월 단기 자금 계획은 매우 중요하다. 이것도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그래도 돈을 버는 회사니까 이렇게 회피할 수 있는데, 자, 다음, 다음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회사는 기술 기반의 제조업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영업 현금 흐름이 수입이 별로 없고, 일단 지출되는 경우만 많습니다. 네, 되게 지출만 많이 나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이런 구조는 언제냐면, 어, 저희가 어, 이제 그 아직까지 상업화를 못했는데 기술이 있어서 샘플 매출 같은 거는 좀 발생을 하고 있고, 어, 인건비는 뭐 계속 나가야 되고, 네, 이런 경우들이 이제 기술형 스타트업에 대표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이러다 보면 영업현금 흐름이 마이너스가 나는 네, 경우가 많죠. 네, 근데 이미 투자금은 좀 어느 정도 기술력으로 받아놓으셔서 현금은 좀 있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보통 저희가 번 레이트라는 거를 따지게 됩니다. 뭐 런웨이나 번 레이트나. 그래서 우리가 캐시가 언제 마를 거냐, 네, 다음 투자를 언제쯤 받아야, 받아야지 어, 우리가 원활하게 회사를 운영할 수 있겠느냐, 이런 관점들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번 레이트를 구할 때는 보통 어, 여기서 이제 보통 말씀하시는 게, 자, 어떤 달은 이억이 나왔고요. 어떤 달은 일억 이천이 나왔고, 어떤 달은 사억 이천이 나갔는데, 번 레이트는 어떻게 구할까요? 뭐 이러면 십이월로 그냥 해야 되나요? 뭐 마지막 숫자로 하면 되나요? 뭐 이런 식의 고민들이 있으신 거죠. 그래서 일단은 원칙적으로는 어, 기간을 정하셔서 뭐 일 년이, 일 년이면 좋고 뭐 이 년, 삼 년이어도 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막 인원 변동이 많았다면 너무 과거 기간을 껴버리면 번 레이트가 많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뭔가 합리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월별 사용 금액, 네, 이런 금액들을 이제 월 평균으로 지, 그, 그 저희가 집계를 하셔서 플러스 되는 금액, 마이너스 되는 금액 다 반영한 다음에 내 금액이 얼마냐, 네, 월 평균으로 나가는 금액이 어느 정도 되냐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단기 삼 개월 정도는 좀 추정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랬을 때 실제로 아, 요 나가는 금액이 한 이억 정도는 나가는 걸로 일단 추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감이 좀 드실 겁니다. 그랬을 때 요 숫자를 만들어 놓습니다. 자, 우리는 그냥 정상적 상황에서 뭔가 특별히 좋아지지 않는다면 한 이억 정도, 일억 구천칠백만 원 정도는 월별로 써야 돼. 네, 요런 결론이 나오실 겁니다. 그랬을 때, 자, 우리가 이십육 년 일월 잔고는 만약에 이십오억이 있다 라고 한다면 요거 나누기 요거, 네, 요거 나누기 요거를 해주시면 아, 십삼 점 일 개월이 나오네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캐시 번으로 십삼 점 일 개월은 버틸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삼 점 일 개월 동안 저희가 매출을 올리거나, 네, 매출을 획기적으로 올려서, 네, 이렇게 돼버리면, 네, 이 기간도 많이 올라가겠지만, 네, 요거를 올릴게요. 일월로 맞춰놔서. 네, 기간도 올라가고, 어, 그, 이 매출을 올려서 만약에 영업현금을 계속 플러스로 만들 수 있다. 네, 이렇게 한다면, 어, 영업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돌아오는 순간 번 레이트는 무한대가 됩니다. 네, 의미가 없어지는 숫자가 돼요. 저희가 자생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되면 번 레이트는 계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거는 적자가 나는 회사들을 위해서 구하는 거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영업현금 흐름을 이제 플러스로 만들거나 아니면 이런데 이제 투자금을 받아서, 네, 저희가 예를 들면 이십억을 조달했다 라고 한다면 똑같은, 네, 번이 있어도 이제 잔고가 늘어나니까, 네, 이 런웨이를 좀 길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술 개발에 시간이 걸려서 근데 이거를 누군가 인정해줘서 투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는 상황이면 어, 이제 투자금을 받아서 런웨이를 늘릴 수 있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죠. 그래서 제조업일 때 뭐 이런 그 캐시 운영자본 관리가 또 다르고, 네, 그다음에 기술기업이나 스타트업일 때 또 다르고, 뭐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회사에 맞는, 네, 자금 계획을 좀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월간 그로스파이낸스는 네, 십일월 달 네, 이 정도로 마치고요. 네, 다음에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들은 어, 그 저희 영상 링크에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보이는 네, 여기 보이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네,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월 네, 그로스파이낸스 월간 그로스파이낸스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안녕.